에서 많이 볼 수 있는 어깨 근육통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일단 어깨도 아프고 그러면서 목 주변 등으로 아픈 경우 많으시죠. 어깨 근육통은 뭐 흔히 있을 수 있고, 특히나 이제 한 자세로 일하는 분들, 뭐 앉아서 이렇게 컴퓨터로 오래 하든지 아니면 서서 하든지 그런 한 자세로 오래 한 분들한테 흔히 나타납니다. 그래서 그냥 어깨만 아픈 게 아니라 이제 목, 등까지 아픈 경우가 많이 있죠. 그래서 어깨 구조는 사실 좀 복잡해요. 그래서 왜냐면은 이 팔을 자유롭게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동물이 몇 없잖아요. 그래서 팔을 이제 움직이기 위해서 여기 많은 인대들이 붙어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 어깨 인대로만 이어진 게 아니라 근육으로도 팔과 몸통을, 그리고 이 날개뼈와 또 척추뼈 이렇게 다 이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근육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 복잡하게 얽혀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회전근개는 여기 팔, 이 뼈를 상완골을 딱 이렇게 안정적으로 움직일 수 있게, 그리고 이게 너무 막 쉽게 빠지거나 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안정적으로 할 수 있게 붙어있는 근육들을 회전근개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특히나 근육통은 이제 어떤 식으로 나타나냐면, 처음에 이제 근육이 오래 한 자세로 있으면 특히나 긴장을 하게 되겠죠. 몸이 제일 싫어하는 게 뭐냐면은 한 자세로 오래 있는 거예요. 십오 분 이상 되면은 이제 몸이 이제 뻑적지근하기 시작하죠, 근육들이. 그러면서 근데 그 근육 긴장이 오래되게 되면 이쪽으로 피가 잘 통할까요, 안 통할까요? 안 통하겠죠. 안 통하게 되면서 여기에 뭐 피로 물질이나 대사물들이 축적되고, 그러면서 근육이 손상되기 시작하고, 이게 오래되면 이제 흉터가 남아요. 그 흉터를 이제 트리거 포인트라고 그래서 이쪽에 이렇게 근육, 근막이 있는데 근막에 이런 흉터들이 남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게 통증을 많이 일으키게 되고요. 그래서 저희가 보통 침으로 이렇게 풀어주는 게 바로 저 포인트들입니다. 그래서 뭐 극상근 이렇게 보면은 이쪽 어깨 위쪽에 있는 근육이 아프면 딱 그 부위만 아픈 게 아니라 방사통이라고 해서 퍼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극상근은 뭐 팔 쪽으로도 가고, 뭐 극하근도 등 쪽까지 가는 경우도 있고, 또 이런 식으로 팔로도 많이 가죠. 그리고 견갑하근 같은 경우에는 이 안쪽으로, 이쪽으로 아프기도 하고, 견갑거근 특히 이쪽 아프다는 분들 많으시죠. 이쪽 근육도 많이 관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여러 근육들이 있어요. 삼각근도 있고 또 옆구리가 아픈 근육도 있고. 그래서 이제 중요한 게 어깨가 아플 때 운동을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이제 고민이 되시잖아요. 보통 어떻게 생각하면 되시냐면, 뻑적지근하고 묵직하다, 뻐근하고 묵직하다 이러면은 이건 보통 근육통이에요. 이거는 운동을 많이 해주시면 좋아요. 많이 하고. 근데 이게 시큼하거나 뜨끔하다 이럴 때는 운동을 하면 더 아파요. 왜냐면은 이거는 뭐 건이나 뭐 이런 인대 이런 부분에 염증이 생긴 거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운동을 하면 더 상처를 건드려져서 치료 기간이 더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이거를 기억해 두시고요.
그래서 제, 어, 좋은 것 중에 하나가 허혈성 압박입니다. 근육을 푸는 데 있어서. 그래서 예를 들면은 지금 어깨에 좀 뭉친 부위 있으시면 여기를 꾹 잡아서 피가 안 통할 정도로 꽉 잡고 예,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풀어주고 또 꽉 잡아주고 있다가 풀어주고 이렇게 하시면 근육이 잘 풀리고, 아니면 아예 이쪽 뒤쪽이 아프다, 팔이 잘 안 닿는다 하면은 이런 테니스공이나 뭐 골프공 같은 거를 대고 꾹 눌러주는 거예요. 그럼 피가 안 통하겠죠? 피가 안 통하다가 딱 대면은 피가 싹 통하면서 그 근육이 풀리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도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한의원에 오시면 해드릴 수 있는 치료는 제일 좋은 게 침, 침으로 아까 말한 그런 트리거 포인트들을, 그런 흉터 조직들을 풀어주고요. 또 한약으로도 근육은 잘 풀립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시고 어깨 근육이 아프면 이제 어디로 가시면 될까요?
어깨동무한의원이요.
<laughs> 네, 어깨동무한의원 오시면 잘 치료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